백브리핑 시간입니다. 뉴스 스토리텔러 박진규 기자와 함께하죠. 시작해볼까요?
네, 오늘은 꿀팁 읍소라는 이제 키워드로 뉴스를 좀 풀어보겠습니다.
꿀팁 읍소. 꿀팁 없다는 얘기 아니고 읍소.
네.
네.
읍소.
네. 연애 꿀팁. 무슨 얘기인가 좀 싶은데 뭐예요?
연애 꿀팁인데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민주당 김남국 의원이 작년 연말에 크리스마스를 앞두고 이제 온라인 커뮤니티에 이제 글을 올렸는데 이게 화제가 됐었습니다.
네. 네.
보시면 이제 집에 들어가면서 좋아하는 여성에게 전화를 할 때 엘리베이터를 타지 말고 계단으로 걸어 올라가면서 이제 전화를 해라. 그리고 이제 왜 힘들게 걸어 올라가냐 이렇게 물어보면 엘리베이터 타면 네 목소리가 끊어질까 봐 그래. 이렇게 말을 하라는 거죠. 이해되셨죠? 연애 꿀팁. 네.
이해했는데 기혼자로서 이런 것이 좀 통한다고 보십니까?
네.
제 취향은 아니라서.
목소리가 좀 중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듭니다.
아, 목소리가 박진규 기자한테는 굉장히 잘
네. 칭찬하시는 거죠?
그렇죠. 네.
좋습니다.
근데 갑자기 저런 글은 왜 올린 겁니까?
아, 중요한 얘기 이제 끝까지 이제 봐야 하니까요. 어떤 이제 얘기를 마지막에 적었냐면 연애 꿀팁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후원을 꼭 부탁드립니다. 청년 정치인들은 후원금 모금하기가 정말 쉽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후원금 읍소 전략이라고 봐야겠죠.
후원금 다 찼어요?
한참 모자랍니다.
그러면 정청래 TV에 호소 한번 하세요.
네. 예. 아, 저쪽에 카메라가 있는 건가요?
네, 저쪽 보고. 네.
네, 이렇게 연기를 이제 하기도 했고요. 후원금 모금에 여야가 이제 따로 있는 건 아니잖아요. 국민의힘의 허은아 의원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제 직접 영상을 만들어가지고 유튜브에 올려서 후원금 모금을 하기도 했었습니다.
근데 제가 알기로 지난해에는 의원들이 후원금을 평소보다 더 많이 받을 수가 있었다고 하던데요.
네, 그렇습니다. 이제 선거가 있는 해, 그러니까 작년에는 이제 대선도 있었고 이제 지방선거도 있었잖아요. 이렇게 이제 선거가 있으면 평년보다 2배 더 모금이 가능을 해서 지역구 국회의원 같은 경우에는 3억 원까지 가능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의원들 같은 경우에 작년에 해가 바뀌기 전에 후원금 모금을 하느라 이제 분주한 그런 상황이었죠.
그래서 다시 좀 돌아가서 보자면 김남국 의원의 꿀팁 읍소는 어떻게 좀 통했습니까?
네, 읍소입니다. 읍소는 통했다고 봐야겠습니다.
읍소, 네.
작년 후원금을 봤더니 이제 3억 3천만 원 정도로 해서 전체 국회의원 가운데 1등을 했습니다.
오. 그러면 후원금 한도도 넘긴 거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민주당 상위권을 보면은요, 아까 이제 영상에 나왔었죠. 이제 정청래 의원 같은 경우도 3억을 이제 넘겼고요. 박찬대 의원은 3억 가까이 후원금을 모금을 했습니다. 그리고 보면 민주당에서는 이제 친 이재명계 의원들이 상위권에 올라간 그런 상황인 거죠.
자, 그럼 반대로 이제 국민의힘 1등이 좀 궁금해지는데 누가 있죠?
이른바 이제 윤핵관, 장제원 의원이 이제 약 3억 2천만 원으로 1위를 기록을 했습니다. 국민의힘에서도 역시 친윤계 의원들이 이제 상위권에 이름을 올렸는데요. 보시면 이제 이철규, 김기현, 정점식 의원 등이 3억 원 한도를 다 채웠습니다.
역시 이제 국회의원 후보들을 이제 후원금들을 좀 보니까 쏠림 현상이 좀 있다라고 저희가 분석할 수 있겠네요.
그렇죠. 여야 모두 이제 친윤 그리고 친명 이렇게 이제 권력을 중심으로 후원금이 쏠렸다는 그런 분석이 좀 나오고 있고요. 양극단으로 갈라져 있는 우리 정치 지형을 또 그대로 보여주는 것 아닌가 싶습니다.
좀 씁쓸하기도 한데. 근데 또 한 가지 이제 후원금 꼭 투명하게 잘 써주기를 좀 바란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정리해보고 두 번째 키워드 뭐죠?
네, 오늘 하나 더 있습니다. 눈물의 이별, 우리도 이렇게 좀 준비를 해봤는데요. 영상을 좀 먼저 보시죠. 이번 주에 이제 일본에서 있었던 일인데요. 트럭을 타고 떠나는 누군가를 향해서 시민들이 열심히 손을 흔들면서 인사를 하고 있습니다. 눈물을 보인 사람들도 있었다고 하고요. 이렇게 떠난 땡땡은 비행기를 타고 중국에 도착을 했습니다. 누구냐? 바로 일본 우에노 동물원에서 태어나고 자란 판다, 샹샹입니다.
대나무 먹는 이제 이런 팬더의 모습을 보면 마음이 좀 정화되는 그런 기분도 드는데, 네, 보기만 해도 기분 좋습니다.
너무 귀엽잖아요. 네.
근데 왜 이렇게 아쉬워하는데 중국으로 보내야 하는 건가요?
정확히 말하면 이제 반환이라고 이제 해야 되는 건데요. 중국의 원칙이 판다를 외국에 보낼 때 이제 기증하는 게 아니라 이제 임대, 대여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샹샹은 2011년에 중국에서 일본으로 온 아빠, 엄마 판다 사이에서 2017년에 태어났습니다. 이렇게 해외에서 태어난 판다도 24개월이 지나면 번식 연구 등을 위해서 중국에 반환을 해야 합니다. 샹샹의 중국행은 코로나 때문에 미뤄지다가 이번에 이제 이루어지게 된 거죠.
그래서 우리도라는 이제 키워드를 갖고 오신 거네요.
네, 우리도. 그러니까 우리도 2014년에 시진핑 주석이 이제 방한을 하면서 아이바오 러바오 한 쌍이 이제 국내에 들어왔잖아요.
맞아요.
그리고 이제 2020년에 이 사이에서 푸바오가 태어났습니다. 정말 인기와 귀여움을 한 몸에 받고 있는데요. 푸바오도 올해 이제 3살이 되니까요. 중국행이 얼마 남지 않은 그런 상황인 거죠.
푸바오도 이제 얼마 남지 않았다. 유튜브에서 조회수 굉장히 많이 나온 걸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도 뭐 짝을 찾아서 중국에 돌아가는 거니까 의미가 있긴 하죠. 아쉽지만 또 보내줘야 하는 그런 상황이네요. 알겠습니다. 박진규 기자의 백브리핑 잘 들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